하나, 둘, 셋. 우와, 완전 완전 한 줄인데? <laughs> 이런. 아닌가? 보이는데? 아닌가? 어? 잠깐만. 약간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. 어? 잠깐만. 야, 된다. 아닌가? 어? 잠깐만. 임테기를 해봤는데 여기 아직 생리 기간 전이긴 한데 여기 저만 보이나요? 여기 아까 매직아이처럼 보이세요? 안 보이나? 아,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? 진짜 진짜 약간 햇빛에 비쳤을 때 약간 이런 느낌? 어딨어? 이거 저의 배태기에 한번 붙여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있죠, 있죠?
진짜? 아, 빨리 줘봐, 빨리.
살짝 열어봐.
아, 진짜요?
진짜입니다. <laughs> 몰랐어?
어, 진짜 몰랐지.
진짜?
어. 병원도 갔다 온 거야?
아, 내가 알려줄게.
진짜. 아니야, 왜.
이거 봤어?
맞아. 아니 저녁에도 했는데 방금 한 거거든 이거는? 피검사 오늘 아침에, 아 그 오늘 아침에 했는데 이게 100 이상이면 그거래, 임신이래.
어.
그래서 3주차.
3주차야 벌써? 팥빵이다, 팥빵이야.
팥빵이야. 팥빵이. 아, 아빠 됐어, 엄마 됐어.
두 줄이야.
아니, 어떻게 된 거냐면.
그러니까 22일이면, 아 진짜 오늘 20일, 어제 아래부터 20일, 21일, 이거 다 22일이거든? 그리고 이거 오늘, 이거 아침 이렇게.
이건 어제 아침.
이게 왜 이렇게 내보냈는지 알려줄게. 그래서 30일 날 생리 한 3일 전이어서 혹시 몰라서 해볼까 하면서 막 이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보이는데 진짜 희미하게 한 줄이 보이는 거야.
응. 응. 어, 어, 어. 어.
그래서 처음엔 안 보였다, 여기 안 보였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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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리고 퇴근해서 오니까 보이는 거야.
근데 이게 원래 10분 안에 보여야 되잖아.
뭐야? 이러면서 5분 아침에 해야지 그 호르몬이 농축돼서 잘 나온대.
응.
그래서 딱 했는데 이때도 약간 두 줄 이렇게 비추는 거야.
이게 보였어, 5분 안에?
이거 그 새벽 5시, 그러니까 오빠 그 런닝 갈 때 갖고 혹시 몰라서.
어. 이것도 보였어, 5분 안에? 두 줄이 다?
아니 이것도 진짜 희미했어.
희미했어?
그리고 20거든.
어.
근데 밤에 하면 소변이 이렇게 잘 안 보인단 말이야.
어, 어, 어.
그때도 약간 이렇게. 근데 그리고 이제 오늘 아침에 딱 했는데 아니 안 보였어.
오늘 아침 이게 다 바로 보였어? 바로?
한 줄밖에 안 보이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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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래가지고 사람 진짜 미치겠는 거야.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너무 헷갈리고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약간 두 줄이 나오는 거야. 이게 딱 두 줄이 나오는 거야.
어, 어.
그래서 이제 거기, 그리고 나 진짜 개소름인 게 오늘 꿈을 꿨거든?
대박. 대목 꿨어?
근데 내가 진짜 아기를 갖는 꿈을 꿨어.
소름, 진짜.
소름이지. 응. 그래가지고 그 질이 벌려지는 그 느낌까지 너무 생생하게 아주대병원에서 내가 그 질 벌려지는 그 느낌까지 너무 생생하게 꾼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딱 일어나자마자 이거 딱 했는데 이게 하나 한 줄밖에 없으니까 되게 불안한 거야. 그래가지고 딱 봤는데 갈색 혈이 나와. 그래서 막 좀 무섭잖아. 그래가지고 막 안 된다고 하길래 병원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그 이게 임신 호르몬인데 임신 호르몬이 100이 나와가지고 축하드려요 이랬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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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 다음 주에 오면, 지금은 3주차라 가지고 안 보이고 다음 주에 오면 초음파 보면 돼. 근데 오늘 아침에 내가 팥빵이가 딱 보이는데 그 팥빵이를 다 들고 온 거야.
<laughs> 같이 가자, 다음 주에. 어, 어,
그래서 팥빵이로 태명 찍을 거야.
어.
짠, 나 애기 가졌어. 짠.
우리 애기야? 우리 팥빵이야? 대박, 진짜 대박이다.
<laughs> 나 너무 얼떨떨했다고. 나 진짜 아니 딱 망했어 내 임밍아웃.
와, 대박이다. 어떻게 임밍아웃을 하지? 아, 진짜 나는 진짜 생각도 못했어. 아, 대박이다, 진짜.
또 울어.
눈물이 멈추질 않네. 큰일 났.
아이고, 벅차다. 진짜 벅차다. 이 벅찬 감정이 이런 건가 봐.
아니요, 안 해줘요.
우와.
팥빵이의 탄생이네, 생일이야.
오늘 팥빵.
임신 축하 선물.
소 작은 파티. 작은 파티.
약간 탄이가 주인공 같기도 하고. <laughs>
진짜로. 화장실 바닥에.